안녕하세요. 인생 필라테스 무어입니다. 지난 팔 주 동안 하체 비만이 고민이신 여행 유튜버 원진님과 함께 자세 분석과 평가, 그리고 필라테스 운동을 해보았습니다. 하체 비만이 고민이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운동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초기 평가, 자세 평가, 동작 평가 이 세 가지 평가를 통해서 원진님의 자세적, 기능적 문제와 원인을 파악해 보았는데요. 우선 초기 평가를 통해서 질환적 문제와 평소 생활 습관, 건강 상태를 알아보았고요.
복싱, 요가. 세네 시에 자서 <laughs> 열두 시 전에 일어나요.
<laughs> 일어나고 이거 인스턴트 많이 안 드세요?
아, 많이 먹어요.
응.
불규칙적으로 먹고. 아, 많이 먹어요.
밀가루 음식 많이 드세요? 찬 음식?
어, 많이 먹어요. <laughs> 어, 많이 먹어요.
짠 음식?
무릎이 가끔 관절이 이렇게 충격이 꽉 가면은 그냥 불편한 정도. 허리? 이게 오래 앉아있으니까 이 꼬리뼈 위쪽 허리는 좀 아파요.
응. 응.
앞바다리 오래 하면 저리긴 한데 만성질환이 저는 어깨랑 목, 그러니까 이렇게 못 돌릴 때도 있어요.
응. 원진님은 나름 건강한 체질에 특별한 질환적 문제는 없었고요. 유튜브가 직업인 만큼 컨텐츠를 너무 오래 보고 일주일에 한두 번은 밤을 새서 편집하는 게 가장 큰 문제였어요. 편집하는 게 정말 힘든 일이거든요. 그리고 앉아서 오래 작업하는 게 골반에 진짜 진짜 안 좋아요. 특히나 바닥에 의자 없이 앉거나 밤을 새서 일을 하는 경우에 더 그런데요. 어, 밤을 새서 일을 하게 되면 야식이나 군거지를 많이 하게 되고, 그러면 아침에 또 많이 붓고 몸이 무겁고 하루 종일 힘들 수밖에 없어요. 이런 나쁜 생활 패턴을 고치지 않으면 하체 비만을 해결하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원진님의 이런 안 좋은 생활 습관과 식단을 고치기 위해서 정말 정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 전에는 시간을 남으면 이제 할까 말까 이제는 시간을 내서 적어도 이, 삼 일에 한 번은 진짜 운동하는 거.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운동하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도 안 했어요.
두 번째, 자세 평가를 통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몸 전체의 정렬 상태나 관절 범위, 좌우 대칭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이거에 비해서 발이 작잖아요. 발목도 되게 작고.
아, 그러니까 발이 작아요.
원래 이렇게 크게 만져줘야 돼요.
어, 이렇게 제, 어, 난 안 나와 있는데?
한번 머리끝까지 지금 다, 다 서 있거든요.
어, 네.
그러면서 얘가 약간 구겨져 있는 거죠. 이쪽, 이쪽이 구겨져 있고 얘는 이렇게 넓어져 있는 상태인 거예요.
아,
본인은 일로 더 많이 돌아가 있어요. 원진님은 몸에 비해 발이 작고 무릎이 내회전되면서 안쪽으로 말려 있어요. 그래서 골반도 앞으로 무게중심 밀려 있고 무릎도 과도하게 펴져서 전반슬이 심한 상태였어요. 이런 자세는 무릎이나 고관절이 정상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손상을 주기 때문에 운동을 단순히 많이 한다고 해서 하체 비만이 저절로 해결되지 않아요. 오히려 고강도의 운동을 할수록 다리가 더 붓고 망가집니다. 그래서 우선 휜다리 교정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몸통에 비해서 팔이나 허벅지에 살이 많고 허리가 긴 체형이기 때문에 그냥 두면 골반이 계속 밑으로 빠져서 다리가 점점 짧아 보이고 팔뚝도 더욱 두꺼워집니다. 이런 경우 다이어트를 해서 살이 빠진다고 하더라도 하체 비만이나 체형적 문제는 남아있게 돼요. 그래서 골반이나 어깨를 잡아줄 수 있는 교정 운동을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골반이 이렇게 틀어져 있다거나 무릎이 이렇게 돌아가 있다거나 이거를 몰랐던 부분을 아니까 그동안에 그 약간 통증이 왔던 게 이, 왜, 아, 이래서 얘가 아팠구나 좀 알게 되니까 좋더라고요. 그리고 운동할 때 내가 여기를 이렇게 해줘야지 운동이 제대로 된다는 걸 알아서 자세평가를 받는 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운동하는데. 동기부여도 많이 되고.
마지막으로 동작평가는 관절의 비정상적인 움직임을 파악하고 근력과 유연성을 체크해 보았습니다. 각도가 지금 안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도 지금 떠 있고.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오.
다 넘긴 거예요? 많이 뜨네. 다리가 많이 뜨네요.
아이고.
다 숙인 거예요? 네. 다시 조여봐요. 떨지 말고. 턱이 많이 떨리네. 초기 평가 때 근력이나 유연성이 좋다고 하셔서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요. 몇 가지 동작을 해보니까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특히나 원지님의 근육 성향은 강하고 단단하고 질긴 편이었기 때문에 운동을 제대로 하는 데까지 아, 시간이 더 걸리겠구나. 이렇게 유연성이 떨어지는 경우는 운동하는 사람도 가르치는 사람도 몇 배로 더 힘들어요.
저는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지 몰랐습니다. 운동하기 전에 근육 놀라지 말라고, 다치지 말라고 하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근력을, 운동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내가 이상하게 뭉쳐있는 걸 꼭 풀어줘야 된다는 걸 알았고, 그걸 하고 나니까 다리가 엄청 가볍구나 이런 느낌 들더라고요.
운동을 그동안 어떻게 했는지 과정을 설명을 드리면 지난 팔 주 동안 열 번 정도 필라테스 레슨을 진행을 했고요. 레슨을 한 번 할 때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레슨 없는 날에는 제 채널의 운동을 잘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동작이나 주의사항도 가르쳐 드렸어요.
어, 원지님 같은 경우는 처음에 관절이 많이 굳어있고 뻣뻣한 상태여서 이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진짜 노력을 많이 했어요. 사실 이렇게 몸이 뻣뻣하신 분들은 혼자서 스트레칭 하는 게 정말 힘든 일이거든요. 스트레칭 하다가 잘못해서 다칠 수도 있고 시도하다가 잘 안 되니까 금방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럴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초반에는요. 이런 자세 교정 운동을 거의 안 해보셔서 매 동작을 하실 때마다 어려움이 많았어요. 잘못된 운동 패턴을 바로잡는데 진짜 신경을 많이 썼고 집중력이 많이 필요했어요. 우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결과면 정말 대박입니다.
자, 시작이 육십칠 점 구였어요. 지금 집에서 재니까 육십이 점 오 나오더라고요. 사, 오 킬로그램.
오케이. 응.
중요한 거는 그렇게 스트레스를 안 받았어요. 생각보다 먹고 싶은 거 다 먹었거든요.
운동도 사실
네, 그렇게 해주면 <laughs> 이렇게 하면은 계속 이렇게 조금씩 계속 편안하게 빠질 것 같아요.
사실 팔 주라는 시간이 길지 않고 레슨도 주 일 회밖에 하지 못해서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원지님이 시간이 많다고 하셨는데 생각보다 하시는 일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살을 빼기 위해서 고강도의 운동을 진행한 것도 아니었고 전체적인 근력 운동 진도가 굉장히 많이 나간 것도 아니었어요. 오히려 저희는 릴리즈나 스트레칭부터 기본적인 관절 운동을 익히고 휜다리나 골반 교정을 하는데 중점을 두면서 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before after 결과가 뭐 크게 차이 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과정에 중점을 두면서 좋은 운동 습관을 익히자라는 마음으로 이제 운동을 했거든요. 원지님은 앞으로 계속 가속도가 붙으면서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원지님과 같은 하체 비만으로 고민이신 분들을 위한 운동 팁을 알려드리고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옆구리, 허벅지, 엉덩이 스트레칭은 매일 챙겨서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 척추를 이완할 수 있는 등, 허리, 야구공 릴리즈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가끔 해주시고요. 세 번째, 근력 운동은 내전근, 옆구리, 골반 측면의 중둔근 운동, 이 세 가지 근육을 일주일에 두세 번 자주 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체의 문제들이 조금씩 해결되면 목이나 어깨도 저절로 좋아지는 효과가 있을 거예요. 제 채널에 운동 영상이 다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추가로 흰다리 교정이나 긴 허리 교정 운동 영상이 있는데 한 번씩 꼭 따라해 보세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내 몸을 소중히. 안녕!
좋아하는 운동은 없지만 골반 스트레칭. 처음에 이게 사십오 도도 안 내려갔거든요. 지, 그, 지금은 이제 약간 바닥에 붙을 정도로 내려가는데 진짜 시원해요.